네, 안녕하세요. 부산소망교회 배대근 목사입니다. 자, 오늘도 배대근 목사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성경 표현 탐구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6번째 시간이고 제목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있는 말씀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 우리가 이 본문 전체를 볼 것은 아니고요. 이 본문 중에서 일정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사실은 성육신에 관한 말씀 육신이 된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그 성육신에 관한 가장 핵심적인 바로 그러한 본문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헬라어로는 καὶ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σάρξ ἐγένετο, ὁ λόγος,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ἐσκήνωσεν, 이거는 이제 σκηνώ라고 하는 그러한 헬라어인데요. 이게 과거 형식으로 쓰여가지고 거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텐트를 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이 바로 이 σκηνώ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헬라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육신에 관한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되다라고 하는, 말씀 육신이 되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γίνομαι라는 말인데 이게 이제 과거 형식으로 쓰이면 ἐγένετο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되었다. 자, 그런데 이 되다라는 말, 이 γίνομαι라는 말이 서술명사와 연결되는 동사 γίνομαι는 사람 혹은 사물이 사람의 특성을 바꾸어 새로운 상태로 돌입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γίνομαι가 하는 역할, 서술명사와 함께 쓰인 이 γίνομαι라고 하는 동사가 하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죠. 일단 이 하나님을 가리키는 이 로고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인간이 되셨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인간은 전혀 다른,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바로 그러한 존재들이죠. 그런데 그러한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그러한 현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노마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쓰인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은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바로 그러한 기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차원의 아주 놀라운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고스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었는데 로고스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로고스로 이제 표현을 한 거죠. 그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던 당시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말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바로 그런 것을 말해야 되는데, 바로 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한 단어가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로고스라고 하는 말은요, 사실은 구약 성경에서는 다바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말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기본적인 의미는 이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고스라는 말은 이제 헬라어고, 이건 이제 히브리어죠. 로고스는 헬라어고 다바르는 히브리어입니다. 로고스는 기본적인 개념이 뭔가 하면 모으다, 정리하다라고 하는 개념이죠. 반면에 다바르라는 말은 이끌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티 바우만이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분이 이야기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말씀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이 말씀이라고 하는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로고스라는 단어를 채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로고스라는 것은 정리된 말씀, 나중에는 이제 이성으로 이제 이어지고요. 그다음에 다바르라는 말은 말하다라는 것처럼 어떤 행위적인 측면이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헬라어 성경에 쓰인 말씀 로고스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이성과 행위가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바로 그러한 의미로 이 로고스라는 말이 쓰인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말로 하나님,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로 로고스가 육신이 되었다라고 할 때 바로 이러한 로고스라는 개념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그냥 개념적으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었다. 사르크스라는 말은 flesh라고, 영어로는 flesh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살이라는, flesh는 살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몸 중에서도 이 살덩어리를 표현하는 말이 바로 flesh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왜 이 살이라고 하는 말을 쓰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견해가 여기 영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Flesh sometimes signifies corrupt nature. 이 flesh라는 말은 웨슬리 목사님의 말씀처럼 때로는 이 사르크스를 표현하는 겁니다. 사르크스가 영어로 flesh로 번역을 한 거죠. 자, 이 flesh라는 말은 때때로 어떤 것을 상징합니다. 지시합니다. 잘못된 본성. 그러니까 욕망, 인간의 욕망을 가진 인간을 표현할 때, 잘못된 욕망을 가진 인간을 표현할 때 사르크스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육체를 죽이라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측면에서 부정적인 의미로 flesh라는 사르크스가 사용되어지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 때로는 잘못된 본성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지만, 그런데 때로는 인간의 몸을 가리키는 말, 이건 소마라고 되는 거죠. 소마, 소마, 소마. 이 옷자인가요? 이건가? 하여튼 어쨌든 이 소마, 인간의 몸을 가리키는 바로 그러한 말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혼육 가운데 하나인 몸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기도 하고, 그런데 때로는 여기서는 특별히 이 본문에서는 the whole man, 전인을 가리키는, 전체적인 인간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셨다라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고 하는 이 고기 육신, 우리나라 번역 성경이 굉장히 번역을 잘한 겁니다. 그래서 고기 육자를 사용해가지고 육신, 고기 덩어리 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잘된 번역이고요. 그러면 이 고기 덩어리 육신인 이 사르크스라고 번역을 한 이 사르크스를 사용한 이유는 바로 이 전인에 있다는 겁니다. 전인. 전인. 인간이 전체적인 인간이기 때문에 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르크스가 왜 사용되었나? 육신이란 전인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곧 연약하고 상처 입기 쉬운 인간의 실존, 연약하고 상처 입기 쉬운 인간의 실존을 표현하는 말이 바로 사르크스라는 겁니다.
인간은 연약하죠. 전인이라는 것이, 전체적인 인간이라는 것이 완벽한 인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약하고 연약하죠. 그가 가장 아름다운 시절에서조차 인간은 연약합니다. 모든 육체, 이사야 40장 6절에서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모든 육체는 풀이다라는 말은 풀은 어떻게 됩니까? 금방 푸르름을 자랑하지만 금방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들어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풀이죠. 그리고 그의 아름다움은 꽃과 같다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들의 꽃과 같으니. 여러분, 들의 꽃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아름답죠. 여름이나 가을에 들판을 나가보게 되면 들꽃이 아름답게 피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아름다움이 한철밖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이렇게 한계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상처 입기 쉽고, 그리고 아픔을 간직하고 있고, 결국에는 늙어갈 수밖에 없는, 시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실존을 가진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이러한 인간, 한계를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되신 이유는 뭔가 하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르크스가 되셨다, 육신이 되셨다라고 이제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 이유뿐이냐라고 했을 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많은 이제 뭐 주석가들이 얘기하고 있진 않지만 이 사르크스라는 말을 성만찬과 관련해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모든 이들의 생명의 떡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표현한 개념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ὁ τρώγον이라고 되어 있죠. ὁ τρώγων, ὁ τρώγων, μου τὴν σάρξ라고 되어 있죠. σάρκα라고 되어 있죠. 이게 사르크스입니다. 자, 나의 그 살을 먹는 자, 그리고 καὶ, 그리고 πίνων, 나의 그 피를 마시는 자는 ἐν ἐμοὶ μένει. 자, 내 안에 머문다, 거주한다. 그리고 κἀγώ는, 그리고 and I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안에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됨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 우리가 성찬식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성찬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것을 상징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받아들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받아들여서 내가 그분을 소화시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내 안에 소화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분이 우리가 그분 안에 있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있는 바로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만찬이 가지는 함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육신 사르크스, 고깃덩어리 육체가 되신 이유는 뭔가 하면 바로 우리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떡과 피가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바로 이렇게 영원한 로고스에서 사르크스를 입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한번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또 한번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 자, 하나님께서 로고스에서 육신 사르크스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죠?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케노라고 하는 헬라어가 사용되었죠. 스케노, 거주하다, live, dwell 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들어가면 spread a tent, 텐트를 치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가져요. 자, 근데 여러분, 텐트를 친다는 말을 우리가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텐트는 사실은 구약의 성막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막이 텐트로 되어 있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텐트를 쳤다라는 말은 진짜 성막이, 성전이 이 땅 가운데 내려왔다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하늘의 그림자였던 구약의 성막이라든가 성전은 사라지고 진짜 성전이 이 땅 가운데 머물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누구든지 이 성막 안에, 이 하나님의 진짜 성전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바로 그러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스케노, 그리고 그 스케노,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속에 받아들이고 성만찬으로 그분을 먹는 자, 그리고 그분을 소화하는 자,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성전 안에 거하는 참 생명을 누리는 그런 존재로 변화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육신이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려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짊어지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분의 로고스를 버리고, 로고스 영원한 하늘의 그런 것들을 버리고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바로 십자가를 지시고 육신을 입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체휼하시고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자, 그렇게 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로 영원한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거하기 하기 위해서 그분의 생명을, 그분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먹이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바로 그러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로 만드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분을 수호하면서 한 걸음씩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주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부족한 저희들, 죄 많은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그 까닭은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당신의 몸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먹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주님 안에서 누리게 하기 위해서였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늘 받아들이고 그분을 수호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가운데 주님 안에 승리하게 하시고 정말 이 세상을 이기는 그러한 영적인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